고려를 지켜낸 전쟁 영웅 강감찬. 천십팔 년 거란의 삼 차 침입, 거란군 십만이 고려를 향해 진격했다. 이에 맞선 고려의 명장 강감찬. 그는 단순한 방어가 아닌 철저한 전략으로 거란군을 무너뜨렸다. 일. 수공작전 흥화진 전투. 강감찬은 삼교천 상류를 막고 거란군을 강을 건너도록 유인했다. 적들이 강을 건너는 순간 물길을 터뜨려 대열을 붕괴시켰다. 거란군은 큰 혼란에 빠졌고 고려군의 기습 공격으로 큰 타격을 입었다. 이. 끊임없는 추격전. 거란군은 개경을 향해 진격했지만 강감찬과 고려군은 지속적으로 공격하며 적의 힘을 소진시켰다. 강민첨 장군이 거란군을 내구산에서 격파하고 마탄 전투에서 거란군 일만 명을 섬멸하는 등 고려군의 반격은 거셌다. 삼. 귀주대첩 거란군의 몰락. 천십구 년 이월 철수하는 거란군을 귀주에서 포착. 귀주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천혜의 요새. 강감찬은 이곳에서 마지막 결전을 준비했다. 전투 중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와 고려군의 깃발이 힘차게 휘날렸다. 사기가 오른 고려군은 총공세를 감행했고 거란군은 퇴로가 차단된 채 섬멸당했다. 거란군 십만 명 중 살아 돌아간 병사는 겨우 수천 명. 소배압은 무기와 갑옷을 버리고 도망쳤고 이 소식을 들은 거란 황제는 분노하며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이 전투 이후 거란은 더 이상 고려를 침공하지 못했다. 고려를 지켜낸 영웅 강감찬. 그의 지략과 용맹이 없었다면 한반도의 역사는 달라졌을지도 모른다. 지금 우리가 코리아라고 불리는 것, 그 뿌리에는 고려의 위상을 높인 강감찬 장군이 있다. 잊지 말자, 우리의 영웅 강감찬.